방배 래미안 아트힐 아파트에서부터 우면산 무장애 숲길을 서초 약수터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만나는 곳이 무장애 맨발 길입니다. 오른쪽은 맨발로 걷는 길이고 왼쪽은 데크길입니다. 왼쪽으로 가면, 오른쪽 가면 사당 방면 둘레길로 갑니다. 이쪽으로 가면 방배동 출발 지점, 왼쪽으로 가면 약수터길 섭다리입니다. 섭다리를 지나면 국립국악원 학생들이 노래 부르는 우리 가락을 들을 수 있는 곳입니다. 한여름에도 처음부터 끝까지 숲길이기 때문에 덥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십 분 정도 걸어서 대성사 입구에 왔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예술의 전당 쪽으로 가서 남부터미널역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대성사로 올라가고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하나 있고요. 이쪽 차 오른쪽 편으로 해서 쭉 올라가면 가장 빨리 대성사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코스입니다. 이곳은 새소리가 유난히 잘 들리는 장소입니다. 대성사 입구에서부터는 서초 약수터까지 계속 내리막길이라서 아주 편안합니다. 중간중간에 이런 쉼터가 곳곳에 있어서 단체로 왔을 때 잠시 쉬거나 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중간에 발을 잠깐 씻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우면산 무장애 숲길 전망데크입니다. 서초동의 건물밖에 안 보입니다. 옛날 등산로 어, 따라서 데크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면은 바로 남부순환도로가 나오고, 이쪽으로 가면 서초 약수터로 가는 길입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소나무 숲입니다. 이건 용도를 모르겠지만 누워서 하늘을 쳐다보거나 밤에 별을 보는 것 같은데 용도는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봄에 벚꽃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직진을 하면 서초 약수터로 가는 길이고, 왼쪽으로 가면 남부터미널역 전철 타는 곳입니다. 한 오 분만 가면 전철 타는 곳이 있습니다. 약수터에 거의 다 왔습니다. 화장실도 있고요, 약수터도 있습니다. 서초 약수터에 다 왔습니다. 음용적합, 동네 분들이 물을 쪽에 있는 것은 음용적합으로 주로 발 씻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먼지 타는 시설이 있습니다. 대충 기피제, 먼지 태리기. 도착했습니다.